시간이 한 여섯 시 어, 반 정도 됐습니다. 어, 오늘 다섯 시쯤 도착해 가지고 어, 이제 밑밥을 좀 블렌딩 하려고 하는데, 어, 제가 출발할 때 크릴을, 크릴 여섯 장에 어, 파우더 세 봉, 그리고 암맥 다섯 장을 깨 가지고 왔어요. 어, 날씨가 춥다 보니까 조금 많이 게으러졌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해가지고 어, 여기 또 내, 내려가지고 포인트 설명을 듣다 보니까 음, 수심이 좀 깊어요. 어, 황금비율에서 나온 건식 파우더죠. 어, 반봉을 넣고 지원을 어, 마지막에 어, 이렇게 조금 넣어 가지고 한 봉 정도 넣어 가지고 이렇게 믹스 하려고 합니다. 한 오백 씨씨가 채 안 되는 어, 양을 더 넣었어요. 어, 크릴은 음, 낚시점에 뭐 부탁하셔가지고 조금 완전히 녹은 크릴로 하는 게 요즘에는 좋아요. 어, 왜냐하면 음, 완전히 녹아야지 어, 어, 배합도 잘 되고 어, 거기에 더 응집력이 한층 더 발생을 하거든요. 조금 더 어, 뭐 수심이 깊다든지 조류가 센다든지 이런 곳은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. 이렇게 되면 비율이 어, 크릴 어, 여섯 장에 파우더 어, 두 봉 반, 그리고 지원 파우더 한 개, 그리고 암맥 다섯 봉, 어, 이렇게 배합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는 만들어 오시고 어, 추가되는 부분은 어, 뭐 수심이 좀 깊다든지 조류가 세다든지 이러면 이런, 이런 식으로 한번 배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여기는 어, 안도, 여수 안도인데, 음, 제가 안도를 굉장히 옛날에는 음, 굉장히 좋아했고 초원투 낚시도 이 안도라는 섬에서 처음 접하게 됐어요. 어, 한 따지면 이십 한 오, 육 년 전인 것 같은데 유일하게 이 자리를 못 내려봤어요. 굉장히 유명하지만 어, 제가 좀 게을러 가지고 좀 새벽 일찍 나오는 거 싫어해요. 어, 근데 오늘 모처럼 이 자리가 비어 있네요.
음, 이곳은 자, 좌측으로 직벽인데, 어, 직벽 쪽으로, 직벽 우측 꼬부리 쪽으로 채비를 던져 가지고 멀리 캐스팅 해 가지고 어, 한 수심이 꽤 깊어요. 한 십육 미터, 뭐 선장님 말로는 한 십육, 칠 미터 정도 어, 수심에서 고기가 문다고 하는데, 음, 약간 멀리 좀 쳐야 돼요. 어, 멀리 쳐가지고 채비가 안쪽으로 싹 오면서 고기가 문다고 그러네요. 이 앞은 한 십이 미터. 일단은 선장님 말씀하신 대로 어, 채비를 좌측 직벽으로 멀리 쳐가지고 어, 한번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채비는 어, 낚싯대는 어, 일 호대를 선택을 했습니다. 닐은 삼천 번, 원줄은 테크니션 탑라인 프로. 어, 이 줄 같은 경우에는 시인성 빼놓고는 안 좋은 게 하나도 없는 줄이죠. 어, 그런데 뭐 예민한 감성돔, 뭐 예민한 벵에돔, 어, 뭘 커버하기로는 굉장히 좋아요. 왜? 제 시인성에도 안 보이지만 고기 눈에도 잘 안 보여요. <laughs> 이런 카본이, 카본에 약간 짙은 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점 오를 선택을 하였고, 어, 찌는 어, 초원투 어, 현재 이 호를 어, 선택을 했어요. 어, 수중찌는 어, 이 점 이오 호. 이게 왜냐하면 음, 조류가 밋밋하고 수심이 깊잖아요. 어, 또 캐스팅도 멀리 해야 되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다소 조금 무거운 찌를 선택을 했는데, 고기 입질이 좀 예민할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, 아무래도 영등칠이니까 이제 시작되니까 예민할 거라 생각해가지고 잔존 부력을 줄이려고 목줄에다가 뽕돌을 달잖아요. 그렇게 되면 채비 꼬임이 좀 심해요. 차라리 조금 귀찮더라도 어, 수중찌를 약간 무거운 어, 이 점 오를 달기는 좀 그렇고 시인성이 너무 안 좋을 것 같고 이 점 이오 호 어, 수중찌를 음, 선택을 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사이 부력을 만들어 놓은 거는 어, 여기에 뽕돌을 달지 마시라고, 뽕돌을 달게 되면 채비가 막 꼬이거든요. 어, 목줄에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좀 섬세부력으로 수중찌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어, 그리고 목줄은 탑라인 어, 이 호를 한 이 미터 어, 정도로 세팅을 했고, 어, 바늘은 어, 요즘에 많이 사랑해 주시네요. 초원투 치누 어, 삼 호 바늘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처음 내려보는 곳이니까 어, 조금 조류가 안 가더라도 이비 봉돌을 한 오십 센티미터 어, 위에 하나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낚시 시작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현재까지는 뭐 동틀역이라서 그런지 원래 안도가 잡어가 좀 많은 곳인데 잡어가 없네요. 어, 뭐 조금 좋은 현상이죠. 어, 어, 뭐가 왔어요. 어, 가져가는데, 어, 입질이 양나. 입질이 양나. 자, 잡읍시다. 그렇지. 자, 잡어가.
어, 감생이네요. <laughs> 씨알이 조금 아쉬운 어, 감생이에요. 음, 밑 잡어가 조금 있어 가지고 어, 제가 지금 옥수수를 사용을 했어요. 어, 옥수수를 사용하니까 바로 한 마리 물어주네요. 음, 씨알은 조금 차네요. <laughs> 그래도 어, 좋은 감성돔이 한 마리 물어줍니다. 저기 지금 앞에 여가 하나 있어요. 음, 십, 한 칠 미터 선에서 여가 하나 있네요. 약간 씨알이 조금 부족한 어, 감성돔이 한 마리 물어주네요. 그래도 뭐 한 마리 와주니까. 자, 오늘 또 올해 안도 어, 첫 감성돔이네. 한 사십 조금 넘기나 어, 씨알이 감성돔입니다. <laughs> 너울이 치가지고. 아, 아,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한 사십, 한 사, 오 센티미터급은 되겠네요. 아, 힘에 비해서 고기가 좀 크네요. <laughs> 씨알 괜찮네요. 자, 한 사십, 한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가 넘겠는데요. 사십 후반대는 되겠어요. 고기가 좀 기네요. 못 먹었나 봅니다. <laughs> 사십 어, 후반은 되겠습니다. 고기가 어, 먹이 활동을 안 해서 그런지 시, 조금 길쭉하네요. 어, 그러니까 이 녀석도 힘을 좀 못 쓰는 것 같아요. 어, 조류가 어, 지금 저 아까 직격적으로 어, 던지면 이렇게 와요. 오면서 한 조금 최대한 많이 던져야 될 것 같아요. 어, 던져 가지고 이렇게 오면서 어, 저기 한 여가 한 삼십 미터 전방에 하나 있어요. 어, 거기서 입질을 해주네요. 어, 굉장히 입질은 굉장히 약았어요. 물론 뭐 체직이 큰 찌고 조류가 안 가니까 잔존 무력을 최대한 줄인 게 한 마리 잡는 승리 요건이 되지 않았나, 아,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지금 수심은 한 십팔 미터 정도 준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여에 어, 바늘이 살살 짝짝 걸려요. 어, 그래가지고 일 미터 정도 줄였어요. 어. 감성돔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있는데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 녀석이 조금 약간 둔탁한 채비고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어, 제가 조금 더 멀리 치고, 어, 멀리 쳤다는 말은 견제를 조금 더 자주 해줘가지고 더 쳤어요. 약간 지금 제 머릿속에는 어, 살짝 전유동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, 약간 고부력 한 일 호 정도의 전유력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침 시간이다 보니까 어, 조금 망설여지네요. 어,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. 채비는 생각날 때 갈아야 되지만은 그래도 오전 시간이고 어, 전유동은 솔직히 이런 조류에는 조금 부담스러워요. 어, 아, 조류는 앞으로 오죠. 수심은 십팔, 구 미터 가까이 되죠. 과연 제가 채비를 얼만큼 던져야지 어, 어, 될지 참 조금 우려스럽네요. 어. 조류가 조금 약해지면 어, 거의 정지가 된다면 어, 전유동으로 한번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바람도 약간 북풍기가 있어 가지고 여기가 약간 북동쪽이거든요. 어, 바람의 영향도 있고 어, 채비 던지기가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죠. 어, 바늘 묶을 줄 알고 채비할 줄 알면 안다면 그 다음 할 일은 캐스팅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. 어, 고기 못 잡으면 어떻습니까? 어차피 나중에 잘, 잘려, 잘 잡으려고 뭐 모든 레저는 그렇지 않습니까? 나중에 잘하려고 연습을 하지 않습니까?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, 어느 정도 이제 조류만 볼 줄 알면 훨씬 더 일취월장하지 않을까 싶어요. 캐스팅 능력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낚시 어, 기법 중에서 뭐 좋은 방법이 많지만 그 모든 방법을 해주기 위해서는 캐스팅이 잘 돼야 돼요. 어. 제 유튜브에 보면 캐스팅하는 방법이 있어요. 어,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거는 <laughs> 제가 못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캐스팅 능력을 첫 번째로 키워야지 견제 능력도 편해지고 고기가 물 수 있는 범위가 넓어져요. 어, 어, 낚시를 꼭 잘하고 싶다 그러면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지금 고기가 어, 조류도 조금 덜 가고 좀 예민해진 것 같아요. 어, 초원투 일 호에 어, 여기 오비 봉투를 하나 달았어요. 어, 물에 뜨는 조수욱기 테크니션 어, L 사이즈, 어, 조수욱기 L 사이즈죠. 하나를 달고 밑에다가는 삼 비 봉투를 하나 달았어요. 어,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감성돔이 있다 그러면 고기가 많이 안 움직여요. 어, 그렇다 보니까 이런 채비로도 감성돔을 어, 충분히 낚을 수 있습니다. 어, 바늘 크기도 한 이 호 정도로 어, 좀 줄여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작은 바늘이 조금 유리해요. 어, 입질이 약을 때는. 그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 어, 나중에 바늘 크게 쓰다가 어, 입질 나가지고 저수온기는 작은 바늘 쓰잖아요. 그 위치하고 똑같다 보면 돼요. 어, 감성돔이 조금 더 예민해질 때는 아무래도 저수온기에는 좀 많이 예민하기 때문에 어, 바늘도 어, 조금 작게 쓰는 게 좋을 거예요 아마. 예, 낚시는 모든 게 다 응용이에요. 공식은 없어요. 그냥 다 응용을 하다 보면 자기만의 어, 좋은 기법이 생기죠. 옥수수도 음, 지금 제가 하나만 끼고 있어요. 어, 예민한 입질에 대비하기 위해서 두 개보다는 하나가 더 낫지 않겠습니까? 잡어가. 그리고 옥수수에는 그렇게 심하게 달라들지는 않아요. 근데 지금 맞바람 때문에 음, 캐스팅이 조금 어렵네요. 어, 조금 바람을 피해 가지고 캐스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.
자, 한 마리 더 왔죠? 그렇죠. 자, 이게 전유동 낚시의 매력입니다. 아, 아, 싹 가져가다 놔버렸어요. 이게 음, 고부력 전유동 낚시. 자, <laughs> 드디어 또 한 마리 더 오네요. 아, 어, 그럭저럭 녀석도 괜찮은 씨알에 어, 감성돔이 꽤 괜찮은 씨알이네. 이것도 사자 후반 음, 정도 되는 씨알이 감성돔이네. 씨알이 괜찮네요. 음. 아, 씨알이 오십 분 안 되고 다 괜찮아. 아, 씨알이 감성돔이 물어주네요. 금방도 입질이 어, 찌가 살짝 잠기더니 또 가만히 있었어요. 전유동인데도. 가지고 낚싯대를 두 번째, 첫 번째는 잠겼다가 싹 올라왔고 두 번째도 살짝 잠겨가지고 낚싯대를 살짝 들어주니까 턱 하고 이런 <laughs> 느낌이 왔어요. 어, 이것, 이것도 전유동은 어, 견제를 그렇게 심하게 해줄 수는 없는데 해줄 수 있으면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이런 입질도 어, 간파할 수 있잖아요. 찌가 살 들어갔다가 놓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지금 여기 안도 수온이 팔 도예요. 팔 도. 어, 팔 도 정도 되면 아무래도 어, 그런 입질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어, 견제는 해줄 수 있으면 해줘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고부력의 전유동 낚시가 아마 영등철에는 조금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자, 또 왔죠? 그렇죠. 자, 이 녀석들이 조금 있어요. 어느 정도 고기가. 자, 금방도 어, 찌가 안 들어가요. 안 들어가고 전유동인데도 이 정도예요. 어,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고기가 예민하단 말이에요. 어, 탁 치니까 살짝 묵직한 느낌. 음, 절대 원줄은 항상 타이트해야 돼요. 그래야지 이런 입질도 찌에 약간의 미동을 위해 가지고 견제 능력을 발휘하면서 어, 이런 감성돔도 잡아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자, 랜딩 하겠습니다. 씨알도 뭐 그럭저럭 어, 괜찮은 씨알이네, 이 녀석도. 그리고 수온이 낮아 놓으니까 음, 씨알에 비해서 힘을 좀 못 쓰네요. 음.
어이구, 어이구 미끄러워라. 아, 자, 한 마리 더 했습니다. 한 사십, 한 삼, 사 정도 어, 되는 씨알의 감성돔이네요. 항상 어, 참 고기는 많아요. 어, 고기는 많은데 고기가 너무 안 움직이죠. 어, 안 움직인다는 말은 수온이 낮거나 뭐 물이 너무 맑다든지 이런 경우거든요. 어, 그럴 때는 어, 지금 제가 어, 말씀드린 처럼 바늘도 좀 작게 쓰고 어, 채비도 조금 예민해야 돼요. <laughs> 자, 영등철로 접어드는 어, 감성돔입니다. 무함하게 살짝 물었어요. 이제 어, 물돌이 타임이에요. 항상 영등철은 어, 물돌이 타임 뭐 아시죠? 뭐 만조에서 썰물 받칠 때, 썰물에서 마, 들물 받칠 때 이 타임은 항상 놓치면 안 돼요. 이때는 신경 바짝 써야 됩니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야, 입질이, 야, 이게 하, 참나 진짜 기도 안 차네요. <laughs> 씨알이 작은 녀석도 아닌데 입질이, 이야, 나 졌다. <laughs> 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뭡니까, 숙임이 우리 쏘는 거 있잖아요. 그건 줄 알았어요. 툭툭툭툭 이래요, 입질이. 이야, <laughs> 깝깝하네요, 감성돔이. 이제 물이 많이 빠졌어요. 어, 많이 빠져가지고 어, 또 힘을 좀 쓰네요. 자, 이게 물돌입니다. 어, 물돌이 때는, 영등천 물돌이 때는 항상 긴장해야 돼요. 자, 자, 사십 센티미터 어, 감성돔입니다. 자, 항상 어, 물돌이 타임은 항상 긴장해야 되죠. 자, 저도 긴장했습니다. <laughs> 목줄을 음, 입질이 너무 작아서 일 점 칠오로 바꿨어요. 음, 이 호에서 일 점 칠오를 한번 교체하면 어, 의외로 또 입질이 더 시원해질 수 있어요. 음, 그런 경우도 저도 종종 겪어봤거든요. 그러니까 항상 고기의 변화에 따라서 채비도 바꿔줘야 돼요. 어, 그냥 제가 이때까지 해왔던 경험으로 어, 말씀드리는 거니까 뭐 제 의견하고 틀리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자, 맞습니다. 자, 한 마리 오죠. 어, 자, 한 마리 오네요. 야, 이제 채비를 싹 들어주니까 욱 하고 가지고 가주는 어, 그런 입질을 했어요.
이게 보십시오. 영등철 깊은 수심에 고기가 이렇게 예민해요. 어, 견제를 안 해주면 안 물어요. 어, 그러니까 항상 전유동을 하더라도, 전유동은 솔직히 활성도가 좋으면 견제를 해줄 이유는 없지만, 활성도가 안 좋을 때는 견제 이상의 그건 없어요. 백 번 천 번 강조를 해도 음, 좋은 말이 견제예요. 음. 자, 한 마리 올라와 주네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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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 더 했습니다. 자, 조금 이제 씨알은 조금 자라지네. 자, 한 마리 더 했습니다. 감성돔. 감성돔. 자, 오늘 낚시 이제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영등철이에요. 아, 여수권은 벌써 팔 도, 뭐 칠 도 이렇게 수온이 떨어지는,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요. 이런 십 도 이하의 저수온기는 예민할 때는 진짜 예민해야 되고, 무식할 때는 진짜 무식해야 돼요, 채비가. 아, 막 본류대 같은 데도 음, 기존에 우리가 이 호찌로 썼으면 본류대에서는 삼 호 무조건 어, 수심이 오 미터든 십 미터든 삼 호로 해가지고 어, 약간 어, 미끼에 유동이 없어야 돼요. 어, 이게 영등철 낚시예요. 어, 그리고 뭐 이렇게 조류가 뭐 현재 이렇게 좀 밋밋한 곳은 굉장히 또 예민해져야 돼요. 어, 아까 전에 제 말씀드리는 거 보지만 반유동에는 입질이 안 와요. <laughs> 이렇게 이런 데는 전유동을 자신감을 가지고 조금 무겁게 해가지고 채비도 조금 음, 찌도 좀 예민하게 사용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견제, 잦은 견제를 통해 가지고 낚시를 하시다 보면 영등철에는 좀 효과가 생길 수가 있어요. <laughs> 항상 어, 자신감이에요. 낚시는 자신감 잊지 마시고 내 채비가 맞다는 확신하에 낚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낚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